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대한배구협회장 고한남 대도. 시상금 삼십만 원 지급하겠습니다.
남는 거 친구들 같이 하세요. 자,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.
사진 보시겠습니다.
이쪽 보고 팀장 이쪽에서.
골. 축하한다. 어쩔 수가 없었어.
아니, 마지막 볼이 길었으면 그냥 짧게 그냥 팀 넣을 걸 그랬어.
경기 인터뷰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쉽습니다.
아쉽지? 삼 위, 삼 위 소감.
아, 삼 위 소감이요?
어.
일단 승우가 뭐지 처음 맞춰봤는데 너무 잘해줘가지고 고맙고요. 제가 많이 못한 거 좀 아쉬워요. 네, 삼 위 감사합니다.
<laughs> 축하해.
네.
카메라 보고.
여기도 한 번만 봐. 너도 한 번 저기 찍어.